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셨는데 마귀가 나가자 말을 못하는 이가 말을 하게 되었다. 그러자 군중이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은 저자는 마귀 우두머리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 하고 말하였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느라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표징을 그분께 요구하기도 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느 나라든지 서로 갈라서면 망하고 집들도 무너진다. 사탄도 서로 갈라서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버티어내겠느냐. 그런데도 너희는 내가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고 말한다. 내가 만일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는 말이냐. 그러니 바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마귀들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힘센 자가 완전히 무장하고 자기 저택을 지키면 그의 재산은 안전하다. 그러나 더 힘센 자가 덤벼들어 그를 이기면 그 자는 그가 의지하던 무장을 빼앗고 저희끼리 전리품을 나눈다. 내 편에 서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아들이지 않는 자는 흩어버리는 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네, 간밤에 잘 주무셨나요? 네, 이렇게 날씨가 우중충하거나 비가 오면 그 어른들이 쑤신다고 하잖아요. 네, 저도 이제 그 느낌을 알 것 같아요. 제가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다리 다친 곳이 어, 비 오는 날이면 욱신하는 느낌이, 아, 이 느낌이구나 라는 것을 조금이나 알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비가 이왕 올 때 좀 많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어, 좀 적게 와서 좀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하루빨리 어, 산불들이 어, 진압되기를 어, 청하면서 우리 미사 봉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내 편에 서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아들이지 않는 자는 흩어버리는 자다. 곧 예수님은 중간지대, 이 중립의 공간, 이른바 우리가 말하는 회색지대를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본능적으로 회색지대를 좋아하죠. 확실히 잘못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바른 척도 아니고 조금은 안전하고 눈치 안 보이고 책임지지도 않아도 되는 그런 회색 공간을 말입니다. 하지만 복음은 우리를 그곳에 머물게 두지 않습니다. 그 예수님의 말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계신 겁니다. 너는 나와 함께 있니? 아니면 나와 함께 있지 않니? 이 질문은 단지 종교적 태도를 넘어서 우리 삶 전체를 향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신부님, 저는 열심한 신자는 아니에요. 미사도 자주 못 가고 기도도 잘 못하지만 그래도 하느님을 부정하지는 않아요. 이런 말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죠? 아니면 여러분의 마음에도 이런 비슷한 생각이 있지 않으신가요? 나는 살아가면서 나쁘게 살지는 않아. 그냥 조용히 남에게 피해 안 주고 내 방식대로 살아가고 믿을래. 주일은 나가기 좀 힘들지만 그래도 마음만은 신자야. 하느님이 계시다고 믿지만 굳이 깊이 관여하고 싶지 않아. 이 말들은 얼핏 겸손해 보이지만 사실 신앙을 회색지대에 가두는 말입니다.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미지근한 상태를 말이죠. 요한묵시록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너가 이렇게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니 나는 너를 입에다, 입에서 뱉어버리겠다. 이 말이 어떻게 들리시나요? 듣기 거북하게 들리시나요? 그러나 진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온전한 사랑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에는 절반이 없습니다. 사랑에는 회색이 없습니다. 사랑은 결단이고 행동이며 책임이기 때문입니다. 사순시기 우리는 이 회색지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로 나아가야 할까요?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고백하고 싶습니다. 회색 지대를 떠나 우리는 녹색지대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이 녹색지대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느낌인가요? 초록빛은 생명이 움트고 햇살이 닿고 물이 흐르는 자리. 한마디로 계속 자라나고 성장하는 공간이라는 겁니다. 무기력한 관망이 아니라 작지만 분명한 움직임이 시작되는 공간이죠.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자라려면 움직임이 있어야 하고 뿌리를 내려야 하고 사랑이 시작돼야 합니다. 이렇게 녹색지대를 어제 생각하다 보니 한 노래가 떠오릅니다. 여러분, 녹색지대 가수 아시나요? 네, 어, 저도 녹색지대에 이 노래만 알아요. 사랑을 할 거야 아세요? 네, 제가 아침이라 목소리가 안 올라가겠지만 어떤 느낌인지를 잠깐 보여줄게요. 사랑을 할 거야, 사랑을 할 거야, 아무도 모르게 너만을 위하여 나를 지켜봐줘, 나를 지켜봐줘, 아무도 모르는 사랑을. 어떤 노래인지 아시겠죠? 네, 네. 네, 이 그냥 가벼운 사랑 노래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 노래를 들으며 문득 이런 생각을 어제 했습니다. 그래, 나도 사랑을 할 거야. 예수님과 둘만의 비밀을 만들고 그분과 아는 사랑을 시작해야겠다. 그 사랑은 바로 누가 시키지 않아 다시 무릎 꿇고 기도하게 하고, 그 사랑은 작은 희생을 기꺼이 하게 만들고, 그 사랑은 세상의 인정보다 주님의 시선을 먼저 바라보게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과 둘만의 사랑을 하고 계신가요? 그 사랑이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이 나쁘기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랑이 얼마나 깊은 것인지 아직 모르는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사순 시기는 그 사랑을 다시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미뤄두었던 고해성사, 다음 주부터 하려고 했던 묵주기도, 마음속으로만 품고 있던 용서의 결단, 이런 그 모든 것들이 바로 회색지대에서 녹색지대로 나아가는 걸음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나와 함께 있느냐? 그 질문 앞에서 우리도 진심으로 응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주님, 사랑을 할 거예요. 당신과 함께 생명이 피어나는 녹색지대에서. 그렇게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회색이 아니라 녹색으로 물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따뜻한 기도 한 줄, 작은 실사랑의 실천의 하나, 용기 있는 결단 하나로 여러분도 녹색지대의 사랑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과 함께 사랑을 하세요. 그 사랑이 오늘을 살게 하고 내일을 희망하게 만들 것입니다. 아멘.